찬양은 해요.
아멘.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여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인자 높이 들렸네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세. 우리 구주 모시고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고린도전서 3장 6절로 8절에 제가 제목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떤 거를 주님이 하셨는가, 말씀 속에서 주님이 하신 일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로마서 8장 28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통해 모든 하나님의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아멘.
교회 하나가 세워지기까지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합력하여 아름다운 주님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통해서 물질로 재능으로 섬기며 세워져 갑니다.
아멘.
어떤 골조를 맡았던 건축업자는 건축의 수많은 공정 가운데에 한 부분을 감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저 교회 내가 지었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교회 건축의 아주 작은 한 부분을 감당한 직분자도 저 교회 다 지은 것처럼 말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악하고 무서운 생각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조금 그 일에 참여했을 뿐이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에 대해 쓰임 받는다는 감사와 감격으로 오히려 겸손해져야 합니다.
아멘.
다니엘서에 보면은 그 거대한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해석하게 하셨는데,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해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심이다. 다니엘서 4장 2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때를 지날 것이라.
아멘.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아멘.
다니엘서 4장 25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느부갓네살은 마치 자신이 이 큰 왕국을 이룬 것처럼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꿈을 꾸게 하셨고 다니엘을 통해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잘못된 것을 회개하라는 기회를 주십니다. 너희가 한 것처럼 교만하지 말라고, 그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은 1년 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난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아멘.
다니엘서 4장 28절에서 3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큰 바벨론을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내 위엄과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단은 우리 속에서 자꾸 내가 했다고 말하라고 속삭입니다. 내가 잘해서 이 눈에 보이는 건물이 세워졌고, 내가 잘해서 오늘 이 교회가 성장했고, 내가 잘나고 뛰어나서 이런 결과를 얻었다고 속삭입니다.
네.
이것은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 가지는 교만입니다.
네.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불신앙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내가 가로채는 무서운 제약된 행위입니다.
네.
이렇게 타락한 본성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지 않고 내가 뭘 했다고 자만하며 살다가 망하는 것이 인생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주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원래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 목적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지만 결국 전체를 놓고 보면 그것은 극히 작은 한 부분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멘.
한국 교회가 아무리 성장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밀알이 되셨기 때문이고, 그리고 온갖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를 통해 우리가 복음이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수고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자랑할 것이 못됨을 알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수고한 일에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겠지만 결국 이 인류 역사가 가장 연약한 우리들을 붙드시고 한 부분으로 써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아멘.
고린도 전서 3장 6절로 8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복음을 위해 매를 맞고 수고하였으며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 3차 여행을 통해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8절까지 바울이 고난받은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깊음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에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아멘. 고린도 교회도 개척하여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하게 하셨고 그 자리에 아볼로를 심어 물을 주고 가꾸고 양육하는 일을 하게 하였습니다. 우리의 시각에서 보면은 고린도 교회의 성장과 발전은 바울과 아볼로의 공로로 돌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수고했다고 공로패를 받고 거기에 맞는 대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바울은 심는 이와 물 주는 이, 즉 자신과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그들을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며 그들에게 영적 생명을 주어 자라게 하신 하나님, 오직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아멘.
이것은 겸손의 고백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아멘.
아무리 심고 물을 준다 하여도 그 속에 생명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맙니다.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은 자꾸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내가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다 하신 일인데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를 통해서 한 일을 우리가 한 일로 착각하여 내가 무엇을 이루었다고 자꾸 교만하고 허탄한 자랑을 합니다. 결국 이렇게 잘못 이해하고 살다가 영적으로 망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원래 모습인 원형을 회복하여 하나님만을 높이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신앙의 대상으로 삼아 섬기고자 했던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위해서 부르신 일꾼, 즉 종들일 뿐이지 신앙의 대상은 아닙니다.
아멘.
그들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알리는 메신저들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고린도 사람들은 그들에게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주목했어야 옳은데 그 대상이 바뀌었으므로 바울에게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일꾼은 주인의 명령에 따르는 자일 뿐이지 결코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 성도들은, 우리들은 신앙의 대상을 혼동함이 없도록 주의를 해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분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신앙과 섬김의 대상이 되기를 바울은 자신의 원치 않았으며 우리 또한 이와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아멘.
사도들, 즉 주의 일꾼들에게는 각자의 달란트가 있으며 이것들은 그들을 불러 쓰시는 주께서 주신 것인데 분량은 같지 않습니다.
아멘.
은사도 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각자의 사람에 맞게 은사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섬기는 분야에 다르는 분량이 다 다르다는 말입니다. 한 가지 공통점은 그들에게 있는 모든 것이 그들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사용하도록 주께서 맡겨주신 달란트였다는 사실이며 오늘날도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어떤 사람을 통해 놀라운 능력이 역사한다 하여 그 영광을 그 사람에게 돌려서는 안 됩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를 자라게 하는 데 있어서 바울이나 아볼로, 주의 일꾼들이 한 일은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것이고 결정적인 역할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좋은 땅을 갈아 좋은 씨를 뿌리고 정성을 다해 가꾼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들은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성장은 지도자의 역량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일리가 있다고 하지만 교회의 부흥과 성장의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사도들을 통한 복음 전도 사역이 효과를 거두게 된 것이라든지 초대교회가 어려움을 지니고 있음에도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도자들에 관해 알고 있는데 당시 사회에 영향을 끼칠 특별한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역사로만 됩니다.
아멘.
부흥이 목사님의 영역에 있다고 부흥이 안 되면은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았다고 하지 않고 목사님이 잘 못해서 그렇다고 보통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목회자가 하는 게 아니고 부흥이, 교회 부흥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자기를 포함한 사역자들이 받게 될 상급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일한 대로 주시는 것이며 사람들의 바람이나 요구에는 무관합니다.
아멘.
일을 맡은 사람들은 좋은 상급을 받도록 최선을 노력을 해야 합니다. 상급의 주체이신 하나님은 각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며 행위 일체를 소상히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먹는 것, 생각하는 것까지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아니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잘했다고 내가 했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들은 영생이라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어 내려주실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놓인 선한 경주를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아멘.
아멘.
경주하는 자는 바라보는 게 있지요. 1등을 하기 위해서 가진 노력을 하고 달려갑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네.
아멘.